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연속해서 좀 하락 또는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을 보시면 21선 이평선 그리고 5일선 이평선이 수렴됐고 저항이 생겼습니다. 그죠? 단기적으로 보면 이게 좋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진 않았으니 그렇게 부정적인 상황도 아닙니다. 그냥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상황. 거래도 없고, 뭐 거래가 없는 게 좋은 건 아닌데 어떤 의도가 숨어있진 않다는 거죠. 자, 아무튼 이제 남은 이벤트 일정으로는 NDA를 신청하고 클래스 1, 클래스 2 여부를 확인받는 것입니다. 자, 클래스 1, 2 여부에 따라서 기대감 반영 일정과 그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것은 결과를 보고 대응을 해야 되고요. 자, 일단은 요 NDA 신청부터 지켜봐야겠죠. 자, 요 NDA 신청은 반드시 발생할 일입니다. 반드시 반영될 기대감이라는 거죠. 지금은, 적어도 지금은 팔 때는 아닙니다. 자, 파는 것보다는 사는 쪽이 메리트가 있죠. 지금은 딱히 매수를 권유드리는 건 아닌데 지금 요 자리에서 이런 기대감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파는 것보다는 사는 쪽이 낫다는 겁니다. 자, 이 NDA 일정 관련해서 Type A 미팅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자, 공식 블로그고요. FDA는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었다. 다른 의견이 없었고 보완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자료를 추가 제출해달라 라고 FDA가 요청을 했다. 그래서 추가 요청 자료에 대한 데이터를 신속하게 확보하고 NDA 재신청을 하겠다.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일단 항서제약은 자, CMC 이슈가 있었고요. 지멘스 MES 시스템이라고 해서 약 620억을 들여서 장비를 교체했습니다. 지멘스는 자동화 쪽에서는 세계 1위의 기업이고요. 자, 근데 이게 3월쯤 사들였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장비랑 데이터는 별개입니다. 데이터와 장비는 별개다. 그러니까 장비 하나 사들였다고 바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검증을 해야 된다는 거죠. 특정 기간 동안. 자, 모든 행위에 대해서 검증 절차가 필수고 그 기간을 FDA에서 얼마나 요구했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저는 이 FDA Type A 미팅을 미루고 시간이 계속 delay 되던 것이 그 일정 기간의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항서제약에게 다소 시간이 필요했던 것으로 생각이 된다는 겁니다. CRL이 있을 때 지적사항은 분명히 확연하게 줄어들었었는데 시간이 delay 된 것이 이 데이터 때문이라는 거죠. 데이터를 축적할 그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자, 2차 CRL을 받은 날짜는 3월 21일입니다. 그리고 FDA로 보완 자료를 제출한 날짜는 4월 14일.
자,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실험 데이터를 포함한 보완 서류를 제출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어떤 시스템을 구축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 시간이 delay된 자체가 문제 자체의 원인은 알았고 해소 방법도 알았지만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닌가, 시간만 있으면 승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2차 때 CRL이 나온 것은 FDA 기준에 부합되도록 MES를 구축, 개선하고 나서 신청을 했는데 데이터 항목의 누락이라던가 데이터 항목의 불일치라던가 하는 그런 오류의 발생으로 뭐 그럴 수 있지만 이런 시스템만 구축이 되어 있다면 그 안에 데이터를 추가하거나 수정하는 것은 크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추가하고 몇 개월치 분량의 데이터를 제출해라 라고 FDA에서 이야기를 했다면 그 데이터를 축적하기 위한 시간만이 필요할 뿐인 거고요. 그러니까 지적사항이 CMC 관련이었고, 그래서 항서제약에서는 여기에 대한 보완으로 지멘스 MES 장비를 사들였다. 620억을 들여서. 근데 장비는 교체했지만, 그래서 이견이 없지만 문제 삼았던 게 요게 맞아서 이견은 없지만 데이터를 축적, 그 몇 개월 동안의 데이터를 추가 제출해라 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공식 문서로도 추가 자료가 필요하다라고 한 거니까 자료가 필요하다 했으니까 뭐 실사까지 올 것 같진 않고요. 아무튼 똑같은 소리지만 계속 강조를 드리자면 결국 데이터를 축적할 시간만이 좀 필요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지지부진한 것은 그냥 일단 승인이 아니라 추가 제출해라, 이런 문구에만 좀 집중되는 것 같습니다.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었다는 것에 초점을 두면은 항서가 FDA가 원하는 걸 맞췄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재료 자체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자, 근데 그렇다고 지금 당장 기대감이 반영되기는 또 좀 이르죠. CRL이 완전히 해소된 것은 아니니까요. 일단 추가 자료를 제출해야 해소가 되는 것이고 다음 단계인 NDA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은 기대감이 반영될 차례가 아닙니다. 데이터를 제출하고 나면 그때부터 기대감이 반영되겠죠. NDA 신청에 대한 기대감. 자, 그리고 이 시점에는 NDA 신청에 대한 기대감이 반짝 반영되다가 클래스 2에 대한 리스크 경계가 좀 동반이 될 것이고, 클래스 1이 나온다면 주춤했던 만큼 막대한 기대감이 반영될 것이고, 클래스 2라면 재료 일정이 6개월이라는 긴 시간으로 미뤄지기 때문에 실망감의 하방 압력부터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근데 개인적으로는 임상 데이터는 이미 확실하고 업계에서도 리보세라닙 플러스 캄렐리주맙의 병용 치료제가 빨리 나오길 바라는 뉴스, 그리고 1차 표준 치료제 등재 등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약의 효능은 문제 삼을 것이 없고, 여태까지 문제로 꼽혔었던 항서제약의 CMC 문제는 FDA에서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었다고 했기 때문에 클래스 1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개인적인 사견인데 이런 거 있죠. 미팅 세부 내용은 항서제약과 공지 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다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 HLB 전환사채 같은 것 때문에 의도적으로 미루는 것 같습니다. 아니, 왜냐면 협업하는 관계인데 미팅 세부 내용 공시해도 되겠습니까? 이메일 하나 보내면 답변 오는 거 아닙니까? 안 되면 안 된다. 항서제약의 제조시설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공지할 수 없음을 양해 부탁드린다. 글 하나 올리면 되는 건데 뭔 협의를 몇 개월간 처한 다음에 다시 안내드리겠다는 게, 미팅 세부 내용은 사실 긍정적인 내용인데 refixing일이 다가오는 전환사채 등의 내용이 있고, 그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 전환사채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 기업의 돈이 아니라 주식으로 내어줄 수 있고, 또 추후에 있을 자금 조달 주체들에게 우리는 이런 수익을 꼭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됩니다만, 뭔 내용이 있을 때마다 항서제약 물고 늘어지면서 자세한 내용 알려주지 않는 게 이유가 있지 않나. 자, 그리고 그때마다 전환사채 refixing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38회차, 39회차. 자, 아무튼 간에 지멘스 MES 시스템에 대한 일정 기간 데이터 제출이 필요한 것이 맞다면 시간이 소요되는 것은 분명하죠. 자, CMC 원인이 지멘스 MES 시스템의 가능성이 높은 것은 항서제약이 620억이라는 큰 거금을 들여서 장비를 교체했던 것과 그 시기가 맞물리기 때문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항서제약과 HLB가 CRL 없이 승인이 떨어졌었다면 지멘스 MES 시스템으로 장비를 교체할 이유가 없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결국 항서제약은 문제의 원인을 파악을 했고 해소까지 했기 때문에 데이터를 축적하는 일정 시간만 있으면 여러분이 원했던 NDA 재신청이 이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응은 박스권 하단을 만약에 터치를 하게 된다면 그 자리에서 지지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겠죠. 그리고 박스권 하단을 터치했을 때 분 단위로 차트를 보고 이 자리에서 거래가 집중이 된다면 분할 매수로 비중을 늘리는 것도 고려를 해볼 만합니다. 자, 근데 Type A 미팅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나오거나 항서제약이 추가 자료 제출한 것이 아닌데 만약에 박스권 상단으로 뜬금없이 가고 있다. 그러면 의심을 품을 필요도 있습니다. 어떤 이벤트가 있지 않은데 위아래로 큰 변동이 있다면 필시 거래대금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거래가 크게 동반되었다면 뭔가 있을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거래가 적다면 허수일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리고 38회차 전환사채 자, 요건 이제 refixing으로 이미 최저 조정가액을 받았습니다. 최저 조정한도 55,769원, 조정 후 전환가액 55,769원. 자, 그리고 얘네는 이제 풋옵션. 자, 이걸 9월에 할 수 있는데 기업의 입장에서도 풋옵션을 방어하려면 9월에는 주가를 좀 올려줘야만 합니다. 9월 안에 어떤 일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뭐 폭등까지는 아니어도 38회차 전환사채 전환가액에서 20, 30% 정도는 좀 넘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자, 물론 이 부분은 예단하고 매매해서는 안 됩니다만 기업은 직접 손해를 안고 싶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주가를 일부러 상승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풋옵션을 행사하게 되면 기업은 현금 상환 부담 증가로 인해서 재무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거든요. HLB라는 기업은 주주들한테 그 부담을 주면 좋지 본인들이 떠안을 생각은 없는 기업 아니겠습니까? 자, 텔레그램방에서 이벤트 일정에 대한 정보 받아보시고 리스크에 대한 근거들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트레이딩 관점에서 유의미한 기준 가격대들을 말씀드리고 그 자리가 왜 유의미한지, 그리고 그 자리들을 터치했을 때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근거는 무엇인지, 궁극적으로 어떤 대응을 해야 하는지 디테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고요. 자, 그리고 개별 종목 HLB 말고도 이제 추천 종목 말씀드립니다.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면 추천 종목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검색기 말씀 많이 하셔서 이 검색기 공유드립니다. 인터넷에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검색을 해보면. 그래서 HTS에 뭘 적용하셔야 할지 많이들 헷갈리시던데 좀 쓸모있는 것들만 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만능인 것은 아니고요. 쓸데없는 방대한 정보들을 제외하고 봐야 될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추려놓은 검색기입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은 시가 매매 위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종목 찾고 계시는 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수익률 뭐 100%, 200%, 300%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창한 거 아니고요. 하루에 뭐 3에서 5%, 잘 나가면 10% 이런 거고, 당연히 매번 수익 종목인 것도 아닙니다. 리스크 적은 종목으로 매매 연습하시면서 소소하게 용돈 챙기는 목적이 더 크고요. 당연히 무료 추천 주니까 부담 없이 지켜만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